브이.
뿌이.
고양아, 브이 해줘, 브이. 줬다 뺏기. 막지 부릉부릉 한다 지금. 부릉 부릉. 뺏겼어.
깡패다, 깡패.
뺏겼어. 물무지 얌전한데 오히려. 오.
어.
야. 오.
어. 깡패 아닙니까?
잠시만 막지.
지금.
분리차례야. 몰래 주기. 오, 깡패야.
오!
<laughs>
어떻게 너무 맛있. 어머, 어머, 어머. 막지는, 오.
부릉 부릉 부릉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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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. 아, 귀여워.
헤이, 막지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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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어, 씨, 이뻐.
그렇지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한 바퀴 빙글.
으아.
오케이.
안녕하세요.
일어나.
어디까지 늘어나는 거예요?
치즈 스틱.
에이,
김치 스틱.
안 응.
골골거려, 골골거려.
으아! <laughs> 어떻게 너무 먹고 싶나 봐. 그 감준. <laughs> 어?
응. 응. 응.
몰라, 몰라, 몰라. 다시, 다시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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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지, 봐봐. 응. 응.
먹었어? 먹었어?
무지 성공.
아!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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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! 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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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. 깡패, 깡패, 깡패. 아잉? <laughs> 저 같대요.
깡패지만 좀 모자란. 개인기 연습 끝.
개인기 연습한 거 마십니까?
자, 이제 내 간식.
잠깐만, 대낮부터 술?
찍지 마.
아, 귀여워. 야. <laughs> 야.
우리 둘이 개인적인 사생활인데 찍으면 어떡해.
야.
아무것도 안 한 척하고 있지. 다시 좀 있으면 올 거 다시 찍어.
알았어.
5분 뒤. 그지? 신나게 아빠한테 왔는데, 그치? 엄마가 보고 있어. 그지가?
응? 아, 무지 때문에 아빠 오늘 또 알러지약 먹었지. 가지고 아빠 또 알러지약 먹었지. 응?
니 진짜 아빠 좋아하네.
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소금이래. 가만히 누워만 있으면 됩니다, 여러분. 고양이 쫓아다니실 필요 없어요. 고양이를 쫓아다닌다? 그럼 더 멀어질 뿐이에요. 고양이를 꼬시는 제일 쉬운 방법은 나도 고양이처럼 관심을 안 주는 것입니다. 봐봐요. 제가 옆에 설치니까 바로 나와요. <laughs> 네. 조아나, 우리 사이에 네 자리가 없다.
응?
미안하다. 브이.
뿌이.
고양아, 브이 해줘, 브이. 브이. 야옹.
엄마 간다. 엄마 가버린다.
엄마 온다.
엄마 가버린다.
엄마 온다.
잠깐, 아 잠깐, 아 잠깐, 잠깐. 아 귀여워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